안녕하세요. 내면탐험의 모리스입니다. 오늘은 MVC 모델 1단계 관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인도의 작가이자 사상가인 크리슈나무르티는 평가가 들어가지 않은 관찰은 인간 지성의 최고의 형태라고 언급했습니다. 오늘은 그 평가가 들어가지 않은 관찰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비폭력대화 책 개정판 3장 있는 그대로 관찰하기 61에서 71페이지를 다룹니다. MVC의 첫 번째 요소는 평가와 관찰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분명하고 솔직하게 표현하려 할 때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관찰과 평가를 섞으면 듣는 사람이 내 의미하는 대로 이해할 가능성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말을 비판으로 받아들이기 쉬워서 저항감을 품을 수 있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완전히 객관적이 되어 전혀 평가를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관찰과 평가를 분리하는 것이죠. MVC는 대상을 고정시키거나 일반화하는 정적인 언어가 아니라 동적인 언어이므로 만약 평가를 사용하려면 특정 시간과 맥락에 따른 관찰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변화하는 현실을 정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표현하려 하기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긴다며 의미론학자 웬들 존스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우리 언어는 먼 옛날에 무지한 사람들이 만든 불완전한 도구이다. 그때 언어는 모든 것에 영혼이 있다고 믿는 정령신앙에서 나왔다. 이런 언어는 모든 것을 고정된 것으로 생각해 안정성과 항상성, 그리고 일반적 분류에 의한 유사성으로 사물을 본다. 따라서 마술에 의한 변화와 빠른 치유가 가능하다고 보며 신의 개입을 통한 최종적인 해결을 이야기한다. 그러나 이런 언어를 표현하고자 하는 지금 우리의 세계는 계속 움직여 변화하고 다양한 차원과 기능, 그리고 관계가 항상 상호작용을 하면서 성장 발전하는 세계이다. 또한 다방면의 지식을 축적하여 대응해 가야 하는 복잡한 것이다. 우리 문제의 일부는 항상 변화하는 지금의 세계를 상대적으로 고정적인 언어로 표현하고자 하는 데서 나온다. 우리 문제의 일부가 항상 변화하는 지금의 세계를 상대적으로 고정적인 언어로 표현하고자 하는 데서 나오는데요. 이를 표현하는 루스 베버마이어의 노랫말도 있습니다. 나는 게으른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본 사람은 내가 보는 동안에 한 번도 뛰어다닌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점심과 저녁 사이에 가끔 잠도 자고 또 비오는 날에는 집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게으른 사람이 아니랍니다. 나를 이상하다고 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는 정말 게으른 사람일까요? 아니면 단지 우리가 게으르다라고 하는 행위를 했을 뿐인가요?
나는 바보 같은 아이를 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본 아이는 가끔 내가 이해 못하는 일, 아니면 예상하지 않았던 일을 하는 아이입니다. 또 내가 본 아이는 내가 가본 곳들에 가보지 못한 아이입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바보가 아니에요. 그를 바보라고 하기 전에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가 바보일까요? 아니면 단지 당신이 아는 것과 다른 것들을 알고 있을 뿐일까요? 아무리 열심히 둘러보아도 나는 요리사를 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우리가 먹는 음식의 재료들을 섞고 불을 켜고 고기가 구워지는 것들을 살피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요리사를 본 적은 없답니다. 내게 말해주세요. 당신이 보는 사람이 요리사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요리라고 부르는 일을 하는 사람일까요? 사람들이 게으르다고 말하는 것을 어떤 사람은 지친 거라고 혹은 태평스러운 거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바보 같다고 말하지만 어떤 사람은 단지 다른 것을 알고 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결론에 도달했어요. 만약 우리가 보는 것과 우리의 의견을 섞지 않는다면 많은 혼란에서 면할 수 있을 거라고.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것도 단지 내 의견일 뿐이라고. 앞서 이야기했듯이 크리슈나무르티는 평가가 들어가지 않은 관찰은 인간 지성의 최고 형태라고 언급을 했고, 이를 본 마셜은 말도 안 되는 소리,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이 평가를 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이처럼 우리 대부분은 판단이나 비판 또는 다른 형태로 분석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나 그들의 행동을 관찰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습이 필요하죠. 그럼 평가와 관찰이 어떻게 다른지 구체적인 표현을 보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총 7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무엇 무엇이다 표현이 있습니다. 평가자가 자신이 그렇게 평가한 까닭을 표현하지 않을 때를 말하는데요. 평가가 섞인 관찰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너는 아주 후한 사람이다. 이를 평가와 분리된 관찰로 바라보면 점심 먹을 돈을 전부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을 보니 너는 아주 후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든다. 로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점심 먹을 돈을 전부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을 보았다라는 어떤 관찰, 그리고 생각이 든다라는 표현으로 자신의 생각을 관찰한 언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평가가 들어있는 서술어를 쓰는 것입니다. 그는 늑장을 부려. 늑장이라는 표현은 평가가 될 수 있고, 이를 바꿔본다면 그는 시험 보기 전날 밤에만 공부를 한다. 이렇게 바꿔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른 사람의 생각, 느낌, 의도나 욕구에 대해 자신이 추측한 것만이 사실이라고 암시하는 말입니다. 그 사람은 그 일을 제때 못 끝낼 거야.
여기서 그 사람이 그 일을 제때 못 끝낼 거란 추측이 들어가 있죠. 이를 바꿔본다면 내 생각에는 그가 일을 제때 못 끝낼 것 같다. 여기서 내 생각이라는 관찰이 들어가 있습니다. 혹은 그가 나는 이 일을 제때 못 끝낼 거야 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사실과 추측을 혼동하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 않으면 건강을 해치게 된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 않을 때 건강을 해치게 된다는 추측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 않으면 건강을 해칠까봐 걱정이 돼 라고 바꿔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지칭 대상이 구체적이지 않을 때입니다. 소수민족 사람들은 집 관리를 소홀히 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소수민족 사람들을 묶어서 일반화하고 있는데요. 이를 바꿔본다면 나는 은행로 16번지에 사는 소수민족 일가족이 이 집 앞에 쌓인 눈을 치우는 걸 본 적이 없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은행로 16번지에 사는 소수민족 일가족이라고 지칭했고, 그리고 집 앞에 쌓인 눈을 치우는 걸 본 적이 없다라는 표현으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사실을 나타내지 않고 능력을 나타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는 형편없는 축구선수야. 여기서 형편없다라는 어떤 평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를 바꿔본다면 그는 20차례 경기에 나가서 한 골도 넣지 못했어 라고 바꿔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형용사나 부사를 평가로 쓰였다는 것을 밝히지 않고 쓰는 것입니다. 그는 못생겼어. 여기서 못생겼다라는 것은 평가라고 볼 수 있는데 나는 그의 외모에 끌리지 않아 라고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유의할 사항으로 다른 표현들도 있는데요. 언제나, 한 번도, 결코, 한 적이 없다, 뭐뭐 할 때마다와 같은 어구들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평가가 되고 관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잭이 통화하는 것을 볼 때마다 잭은 적어도 30분 이상 통화를 했다. 여기서 적어도 30분 이상 통화를 했다라는 어떤 관찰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기억하는 한 네가 내게 편지를 쓴 적이 한 번도 없다. 여기서 내가 기억하는 한이라는 어떤 동적인 언어를 포함을 시켰습니다. 관찰과 평가를 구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떠셨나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헷갈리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은 책에 나온 연습 문제를 통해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마셜이 워크숍 중에서 있었던 사례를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본 강사 중에 가장 오만한 사람. 마셜은 MVC를 30분 정도 소개한 뒤에 참가자들의 반응을 들어보기 위해 잠시 말을 멈췄다. 한 사람이 손을 들고 당신은 우리가 본 강사들 중에서 제일 오만한 사람이에요 라고 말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때 마셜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세 가지를 떠올렸다. 첫 번째, 그 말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여 기가 죽거나 자신을 변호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것이다. 두 번째, 상대가 나를 공격했다고 보고 반격하는 것이다. 세 번째, 그가 한 말의 이면에 무엇이 있는지에 초점을 맞춘다. 마셜은 세 번째 방법을 선택하고 대화를 진행했다. 여러분께 이야기할 기회를 드리지 않고 30분 동안 계속 제 관점만 말한 것에 대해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당신은 이 모든 것이 아주 쉽고 간단한 것처럼 말하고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에게 이 방법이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이야기하지 않아서 그런가요? 아니요. 어떤 사람들이 아니고 바로 당신을 말하는 거예요. 저도 이 방법을 적용하기 힘들다는 점을 언급하지 않은 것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래요. 저 스스로도 적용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는 말씀을 듣고 싶으셨기 때문에 불쾌하셨나요? 그래요. 저 자신도 이렇게 말하며 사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제가 이 자리에서 인정했으면 하십니까? 네. 네, 저도 이 방법이 어렵다는 것을 자주 느낍니다. 이 워크숍을 계속하다 보면 선생님께서는 저 자신도 때로는 이 방법을 적용하기 어렵다는 이야기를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난감했던 때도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힘들어도 제가 계속 노력하는 것은 이 방법을 사용할 때 다른 사람과 가깝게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